자, 이 학년 일 학기 일차 방정식과 일차 함수의 관계 스텝 삼 사백이십 번부터 봅시다. 두 일차 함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옳은 것을 모두 골라라. y는 ax 플러스 b, cx 플러스 d가 있는데 일단 y절편은 보시다시피 b가 d보다 크네요. 기울기 a와 c는 둘 다 양수인데 c가 더 크죠. C가 a보다 큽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일 때의 함수값들을 보니 얘는 영보다 큽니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a 플러스 b죠. 그게 영보다 크고요. 얘는 마이너스 일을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c 플러스 d가 음수입니다. 이와 같은 것들을 알 때 판단해 봅시다. 기역 a 빼기 c, b 빼기 d의 곱에 대한 내용이네요. A 빼기 B, C와 B 빼기 D의 곱. 그러면 에이씨의 관계, 비디의 관계를 알아봐야 되는군요. A가 C보다 작으므로 A 빼기 C는 음수입니다. B가 D보다 크므로 B 빼기 D는 양수입니다. 따라서 곱하면 음수이니까 기역은 틀렸습니다. 니은 A 빼기 B, A 빼기 B는 음수네요. C 빼기 D 양수입니다. 곱하면 음수, 니은은 맞네요. 디귿 A, B, C, D를 모두 더한 값인데 이런 것을 알고 싶다면 각각 X에 일을 대입하면 A 더하기 B와 C 더하기 D가 나왔겠죠. X가 일일 때의 함수 값들인데 일은 여기 있을 거고 둘 다 양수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A, B, C, D 모두 더하면 양수여야 합니다. 리을 A분의 B와 C분의 D를 비교해라. A분의 B와 C분의 D라는 것은 X가, 어, Y가 영일 때의 X값을 보시면 이 X절편이겠죠. X절편이 어떻게 생겼습니까? 바로 마이너스 A분의 B겠죠. 얘의 X절편이 바로 마이너스 C분의 D겠죠. 그의 비교, 즉 X절편끼리 비교해 보시면 얘가 더 작죠. 왼쪽에 있는 마이너스 A분의 B가 더 작습니다. 따라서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주면 A분의 B가 C분의 D보다 크다는 걸 알 수 있네요. 니은과 리을이었습니다.
다음은 사백이십일 번입니다. 일차함수 ax 플러스 b의 b가 음수입니다. 그래프 위에 임의의 점 P가 있고 원점과 점 A를 꼭지점으로 삼각형 오에이피의 넓이가 변하지 않고 삼이다. 세 점이 있는데 P는 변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정점 두 개를 먼저 표현해 봅시다. 원점이 있고 마이너스 이 콤마 삼분의 사가 있습니다. 삼분의 사. 왜 여기 있어? 삼분의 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에이라는 것이 삼각형의 한 변이 될 거고 또 다른 한 점 P가 있어서 오에이피의 넓이가 P에 의해서 결정될 건데 변하지 않는다는 것은 왜 변하지 않을까요? 삼각형의 한 변인 오에이를 밑변이라고 두었을 때 높이가 일정하다는 얘기죠. 높이가 일정하기 위해서는 P는 어디에 있어야 합니까? 바로 오에이와 평행한 선분, 평행한 직선 위에 있어야 됩니다. 오에이와 평행한 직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위에 있어야 되는데 직선의 y절편이 음수라고 하였으므로 이걸 잡아야 되겠군요. 이 직선은 y는 ax 플러스 b라고 둘 수 있습니다. 기울기는 같아야 합니다. 따라서 에이오의 기울기를 조사해 봅시다. 에이오의 기울기는 x가 이 감소할 때, x가 이 증가할 때, x가 이 증가할 때 y가 삼분의 사 감소했네요. 마이너스 삼분의 이입니다. 따라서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입니다. 그 다음 그 위에 한 점 P를 잡았을 때 삼각형 넓이가 변하지 않는데 변하지 않는 값 중에도 하필 삼이라고 하죠. 그럼 이 삼을 이용해서 식을 세우면 되겠는데 P를 이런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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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면 여러분들은 풀 수 없겠죠. P를 이렇게 쉬운 곳에 둡시다. P를 여기에 둔다면 삼각형 오에이피는 이렇게 생겼고 그때 여기 요걸 높이, 요걸 밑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높이가 이인 상태죠. 높이가 이인데 넓이가 삼 되려면 밑변이 삼이 되면 되겠죠. 밑변이 삼 된다는 말은 P의 y좌표가 마이너스 삼이라는 얘기가 되겠죠. 따라서 B가 마이너스 삼이란 말과 같은 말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A 곱하기 B는 플러스 이가 되겠네요. 사백이십이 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같이 네 점 에이비씨디를 꼭 집어넣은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있다. 에이디와 Y축이 만나는 점이 P인데 P를 지나면서 이 사각형의 넓이를 이등분하는 그런 일차함수 그래프에 X절편 구해라. 일단 일차함수 식을 알아봐라는 얘기가 될 거고 한 점 P를 알고 있습니까? P를 알 수 있네요. P를 알 수 있습니다. 왜? 에이디의 Y절편을 구하면 되니까. 자, 이 네 개의 점이 다 주어져 있기 때문에 쉽습니다. 자, 에이디의 기울기를 구합니다.
에이디의 기울기는 x가 육 증가할 때 육 감소하니까 정말 좋게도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는 얘기네요. 따라서 요 길이가 얼마죠? 오죠. 그러면 요 길이 오겠죠. P는 y좌표가 삼입니다. 삼. 됐습니까? 그래서 P는 영 콤마 삼이며 P를 지나니까 y절편이 삼인 걸 아는 거죠. y는 ax 더하기 삼. 그 다음에 넓이를 이등분한다 했으니까 넓이를 조사해 봅니다. 넓이를 조사해 봐요. 넓이가 이 길이는 팔, 요 길이는 이. 따라서 이분의 일 곱하기 팔 더하기 이 곱하기 높이 요거죠. 높이 얼마입니까? 여기 마이너스 오고 여기가 x좌표가 일이니까 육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넓이는 십 곱하기 육, 삼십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십오, 십오로 만들어 줘란 얘기죠. 넓이를 반띵하려면 십오, 십오 만들어라. 그러면 요렇게 x축과 평행한 직선을 그렸을 때 그때의 넓이를 조사해 보고 그 다음에 위로 올라갈지 아래로 내려갈지를 결정해 줘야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끄면 위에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죠. 직각 이등변 삼각형 넓이가 얼마입니까? 이 길이가 오. 그러면 이 길이도 오니까 이십오, 이분의 이십오, 십이 점 오입니다. 십오에 조금 모자립니다. 이 점 오가 더 필요한 상태죠. 넓이가 아까 삼십이었습니다. 십오를 만들려면 이 점 오가 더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 점 오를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 점 오를 만들려면 요 길이가 현재 오이므로 요 길이가 일이 돼줘야 오 곱하기 일은 오니까 이 점 오가 만들어지겠죠. 즉 요만큼이 일 되려면 요 점은, 아, 요 점은, 요 점은 필요 없습니다. 사실은 점, 점이 필요 없고 오 대 일이므로 기울기는 오분의 일이 되겠네요. A는 오분의 일입니다. 오 대 일, 오분의 일. 자, 그러면 x절편은 마이너스 십오가 되지 않을까요? 그래야 빵 될 거니까요. 답은 마이너스 십오. 사백이십삼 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직사각형 오에이비씨가 있다. 점 P는 A를 출발해서 에이오를 따라 O까지 일정한 속력으로 움직이고 Q는 A를 출발해서 에이비를 따라 점 B까지 일정한 속력으로 움직인다. 점 P가 사 콤마 영일 때 여기가 사 콤마 영이라고 한번 쳐봅시다. 그때 P와 Q를 지나는 그 순간에 P와 Q를 지나는 직선, 이걸 Y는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하자. 그 다음 점 삼 콤마 육을 지나고 일차함수 그래프와 수직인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일차함수식을 구해봐라. 단 피큐는 A에서 동시에 출발했고 각각 점 O와 점 B에 동시에 도착한다. 아하, 그렇군요. P와 B에 대한 속력에 대한 내용입니다. P가 십육 갈 때 Q는 팔 간다. 즉 P가 Q보다 두 배 빠르다. 맞습니까? 그러니까 P가 십이만큼 움직였으면 Q는 육만큼 움직였겠죠. Q가 육만큼 움직였다는 말은 십육 콤마 육이 됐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즉 피큐가 사 콤마 영과 십육 콤마 육일 때 그때 피큐를 지나는 직선의 식은 기울기 십이 증가할 때 y 육 증가했습니다. 십이분의 육. 따라서 기울기는 당연히 이분의 일이겠죠. 사실은 그걸 구할 필요 없고 이 길이하고 이 길이가 이 대 일이었기 때문에 당연한 것입니다. 이분의 일엑스에 사 넣으면 영 나와야 된다. 사 넣으면 이이므로 빼기 이를 해야 되겠습니다. 요 직선의 식, 그게 아이엑스, 에이엑스 더하기 비였는데 그 그래프와 수직인 직선, 자, 교과 과정에는 없는 내용이기 때문에 기말 시험과는 조금 관련이 없을 수 있겠지만 수직인 직선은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따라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뒤에 거는 K라고 두겠습니다. 그 다음 수직인 직선을 그래프로 하는 일차함수식은 자, 어디를 지나고 삼 콤마 육을 지나고 삼 콤마 육을 지난다고 하였으므로 마이너스 육 더하기 십이가 돼야 되겠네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직선의 식은 이렇게 생겼다. 끝. 그 다음 사백이십사 번으로 가봅시다. 사백이십사 번 다음 그림과 같이 좌표 평면 위에 A, B 정점입니다. 움직이지 않죠. 정점. 그리고 X축과 Y축 위에 점 P와 점 Q를 잡아 에이피, 피큐, 큐비의 값이 최소가 되게 하려고 할 때, 자, 움직이지 않는 점 에이비가 있고 움직이는 점, 그러니까 어디에든 잡을 수 있다. 단 뭐 X축 위에서 또 Y축 위에서. 근데 그렇게 해서 최소, 이 거리가 최소가 되게 하는 그 순간의 점의 좌표를 구해라. 최단거리 문제입니다. 최단거리 문제는 항상 무엇을 이용합니까? 대칭성을 이용하죠. A가 P, A에서 P까지 가는 거리는 A를 X축에 대해서 대칭시킨, 좀 삐딱합니다. A prime, A prime에서 P를 가는 것과 같죠. 그 다음 B에서 Q까지의 거리는 B를 Y축에 대해서 대칭시킨 B'에서 Q를 가는 것과 같습니다. 즉 에이피 더하기 피큐 더하기 큐비의 거리는 A prime P와 피큐와 B prime Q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이것은 완벽히 같은 것입니다. 그런데 A'라는 점의 위치는 X좌표는 그대로, Y좌표는 부호 반대, B'의 좌표는 X좌표 부호 반대, Y좌표는 부호 그대로입니다. 그러면 A'과 B'은 위치가 정해져 있는 정점입니다. 정점 A'에서 B'까지 갈 때 피큐는 정해져 있지 않은 동점이었습니다. 움직이고 있는 점인데 최단거리로 가고 싶으면 직선을 연결해서 이 선분을 만들어서 그때 X축과 만나는 점을 P로 잡고 Y축과 만나는 점을 Q로 잡으면 바로 그 순간이 최소가 되는 것이죠. 자, 이론적으로 식을 써보면 이 거리의 합은 A'에서 B'까지 선분으로 연결한 것보다 크거나 같아진다. 언제 같아지느냐? P가 여기, Q가 여기 있을 때 그러하다. 피큐의 좌표를 구하는 문제는 A'과 B'을 연결한 이 선분의 기울기를 생각해 보시면 X가 육 증가할 때 Y는 구만큼 증가하는 이분의 삼 기울기입니다. 즉, 그 말은 이것도 이 대 삼이고 이것도 이 대 삼이고 이것도 이 대 삼이라는 얘기죠. 자, 이게 이면 이게 삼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A의 Y좌표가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리고 이건 Y좌표가 영이죠. 그러니까 이 거리 자체가 삼이죠. 그럼 이 거리도 이가 되어야 되겠죠. 따라서 P의 X좌표는 마이너스 사로부터 오른쪽으로 이만큼 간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Q, 피큐를 보시면 또 이 대 삼이 되어야 된다고 했죠. 그런데 여기가 마이너스 이입니다. 그럼 이 거리 자체가 이입니다. 그럼 이 거리 자체도 삼이 되어야 되겠죠. 그래서 Q는 X좌표 영, Y좌표 삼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구했고, 다음 문제 사백이십오 번 다음 그림에서 두 점 P와 Q는 P와 Q는 매초 팔, 사의 속력으로 X축을 양의 방향으로 움직이고, 움직이는 두 점이네요. 두 점, 점 P가 원점을 통과했을 때, 지금은 원점에 있는 거 아니죠. 원점에 있는 상황으로 그림을 그려가면서 따라가 봅시다. 그림을 그리면서 봅시다. 자, X축 P가 원점에 있었을 때 Q가 육십사 콤마 영에 있었다. 어, 그렇습니다. 뭐 일단 그렇다 받아들입시다. A가 영 콤마 팔십, 그러니까 A는 요 위에 있었겠네요. A가 여기 영 콤마 팔십에 있었을 때 피알과 큐에스는 Y축에 평행한 선분으로, 아하, 이거는 이 정보는 그냥 그랬다네요. 그랬다. 그랬다는 것은, 아, 그랬다는 것은 이건 활용해야 되는지, 지금 이걸 그리면 피알과 큐에스를 그릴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합시다. 쭉 보니까 뭘 묻고 있잖아요. 묻는 상황을 가보, 가보죠. 이거 뭐야? 보시면 묻는 상황이 피비와 큐씨의 길이가 같아지는 것은 점 P가 원점을 통과하고 몇 초 후인자, 후인가 이걸 물었기 때문에 저 상황을 그려봅시다. 자, 그러면 그림을 다시 X축이 있고 Y축이 있고 원점이 여기 있고 P가 계속 양의 방향으로 가서 P가 이 정도에 있다고 칩시다. 원점에 있던 P가 여기 왔습니다. 그래서 원점을 통과하고 몇 초 후냐고 물었기 때문에 T초 후에 P가 원점 통과하고 T초 후에 피비와 큐씨의 길이가 같아진 상황의 그림을 그리자고요. 그러면 오피는 T초 동안 P는 팔만큼, 팔티만큼 가겠죠. 오피는 팔티입니다. 그리고 아까 육십사에 있던 Q가 여기 왔습니다. 그럼 얘는 얼마나 왔습니까? 얘는 사 티 오는 거죠. 이렇게 된 상황에 P에서 Y축에 평행한 직선을 그리는데 요게, 요게 A가 팔십이라고 할 때 그러면 여기가 사십이겠죠. 여기가 바로 피알, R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큐에스는 삼십이라고 하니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잡죠. 여기가 S 삼십이가 됩니다. 그러면 피비와 큐씨의 길이, B는 어떻게 잡았냐? B는 에이알과 에이에스와 X축의 교점. 그래서 에이알을 끄, 끄습니다. 에이알을 끄면 그때 만나는 점이 B. 그 다음에 에이에스를 끄면, 조금 더 길게 에이에스를 끄면 여기가 C가 되나요? 이게 C가 맞습니까? 에이에스를 끄면 C. 예. 이렇게 될 때, 어, 그 다음에 피비와 큐씨가 안 같아 보이지만 같다라고 마인드 컨트롤 하세요. 피비와 큐씨가 같아졌습니다. 자, 그걸 가지고 이제 식 써보는데, P가 보자. 요 삼각형 있죠. 이름은 잘 나와 있네요. 에이오비하고 알피비하고 삼각형, 이들은 당연히 닮음이죠. 교과 과정상 우리가 뒤에 있지만 이 정도 문제를 풀 때는 닮음을 안다라고 가정하고 설명 좀 하겠습니다. 닮음이 아니더라도 뭐 이렇게 설명할 수도 있겠죠. 아니면 한 직선이니까 요거 가지고 기울기를 잡으면 두 기울기는 같다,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할 수 있죠. 좋아, 그걸로 갑시다. 그러면 요게 요 길이가 사십이죠. 그럼 요 길이는 팔 티죠. 그러면 사십과 팔 티의 비가 마찬가지 이게 사십이죠. 그럼 이것도 팔 티가 돼야 되겠죠. 맞습니까? 그래서 피비는 팔 티, 뭐 그렇다. 아, 피비가 팔 티, 팔 티 이렇게 됐습니다. 그 다음 이제 여기서도 좀 알아봐야겠습니다. 여기가 뭡니까? 여기가 여기가 뭐냐? 요 직선 에이에스라는 직선의 기울기는 요 삼각형에서 직각을 끼고 있는 이 두 변 사이의 비가 될 텐데 여기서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그걸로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러면 요 길이는 팔십에서 삼십이니까 길이가 사십팔이네요. 사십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의 길이는 여기가 육십사라 했나요? 여기가 육십사가 이 맞나요? 이거 뭐지? 육십사가 뭐였습니까? 육십사, Q가 육십사였다 했죠? 아, 아까 육십사에서 이게 육십사인데 여기 사 티니까 이건 육십사 더하기 사 티네요.
그러면 이 직각삼각형에서 사십팔 대 육십사 더하기 사 티, 이게 일종의 기울기를 표현하는 식이지 않습니까? 그거랑 요 직각삼각형에서 요 길이가 삼십이죠. 그 다음에 요 길이를 표현해야 되는데 요 길이는 뭐랑 같다 했죠? 아까 피비랑 같다 했지 않습니까? 피비랑 같아지는 상황을 생각했으니까 이게 사, 이게 팔 티가 돼야 되겠죠. 팔 티. 그러면 여기서 비례식을 세울 수 있네요. 자, 그러면 요거 좀 지웁시다. 뭘로 나눌까요? 사로 일단 나눠요. 사로. 십육 더하기 t. 그 다음에 이거는 팔로 나눌까요? 팔, 사, 삼십이. 그럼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둘이 곱하면 육십사 더하기 사 티. 그 다음에 얘는 십이 티. 팔 티가 육십사니까 팔 티가 육십사면 t는 팔이라는 얘기입니까? t는 팔. 그러면 팔 초 후에 이런 일이 일어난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 합시다.